아,
누가 먼저 할 거야?
아 먹고 살기 힘들다.
장유 윤서 나이 많은 사또부터 하자. 나이가 많아요. 사또가 형이라고? 나랑 아홉 살 차이예요. 나 어려.
저랑 몽룡이랑 동갑이에요.
아, 예, 진, 진짜입니다.
이거 진짜 레알이야 레알.
심지어 심지어 제가 몇 달 누나예요. 누나라고 해.
누나.
얘가 진짜로 3일만 늦게 태어났으면 한 살 더 어려지는 거예요.
우리 관아팀 막내.
사또 애교 들어간다.
왜요? 막내일 수도 있는 거지.
아, 아, 나,
사또 빨리 귀여운 거 보여줘봐.
사또 애교 들어간다.
나는,
애교 들어간다.
나는 막, 아, 귀여운 거. 어제 네가 했던 거 한번 써보고.
오케이 그럼
오케이.
귀여운 거 귀여운 거.
어, 귀여운 거, 귀여운 거, 귀여운 거. 사또는 그런 거 못해.
우리 사또 몇 살?
아, 자 여러분 자기가 왔습니다.
와 현타 왔다.
이몽룡 보여줘 이몽룡 이몽룡 애교 들어간다.
춘향이를 위해서라면 그 뭐든지 못하겠느냐. 야 근데 여기 다 날 보고 있어. <laughs>
보여줘 이 많은 사람들 너의 애교를.
잘 보여.
잠깐만 하늘 보고 있으면 안 돼요? <laughs> 춘향아 여기 있어주라 감정이입 되게.
내 생각은 안 하니.
아니야.
아, 앞에, 앞에 보고 해, 빨리 그냥.
얘 하는 거 아니야. 지윤아 하는 거 아니야. 지윤아 하는 거 아니야.
어. 집중해! 나 애교할 거야. 기다려. 아. 난 배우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애교 올라온다 애교 올라온다 올라온다.
몽룡이 소리를 내봐 같이 명명명명명
아, 내가 그래도 예의상 신발 벗고 쳤다. 아이씨.
작작해 진짜로.
아이씨. 들을 때마다 적응 안 돼, 아무튼.
내 심장이
아니 한번 해봐 한번 해봐 저 기다 그 기다리신 분들이 계셔.
그래, 그래, 다시 해봐.
여러분 궁금한가요? 한번 보여줘.
다시 해봐, 해봐.
그냥 여기서 잘랐어야지.
이거 진짜 요즘 요즘 동룡이가 밀고 있는 유행이에요.
어디서 배워왔는지. 아,
한번 해봐라.
몽룡이 소리를 내봐 같이 명명명명명 내 심장은 쿵쿵쿵 너에게 빠져 사랑한다고 해줘 명명명.
음정 하나도 안 맞아.
박수 한번 주세요.
그러면 너무 아쉬우니까 우리 포졸도 한번 해봐요.
갑자기 안 돼. 왜 그래?
검장 가져와 검장.
나는 그런 거 진짜 못해.
어디서 어디서 땡깡이야?
그런 거 못한다고.
오늘 제일 잘한다.
목욕탕 돌돌인 줄 알았어.
이제 성춘향이 선택하세요. 이몽룡 사또가 잘했다. 박수. 나가라 이제. 이제 끝났다.
아, 나 근데 귀여운 거는 내 스타일이 아니잖아.
이몽룡이 잘했다. 박수.
포졸 포졸. 포졸 잘했다 박수. 왜 포졸이 더 박수가 많이 나오냐고. 왜?
이장 이거 했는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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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거 왔다 갔다 했는데
오빠 망칠 일 있나?
나는 열심히 와
그래 그럼 귀여운 건 몽룡이가 조금 더 잘한 것 같고 그러면은 다음에는 센스 있는 남자.
어떤 센스?
내 이름으로 삼행시 가능하오?
아 이거 진짜 힘들어.
빨리 오늘 빼빼로 빨리 줘봐요 그거 나 당 당 당 섭취해야 돼.
내 이름이 그렇게 어려워.
엿드세요.
아, 아 괜찮아.
어, 머리 머리 아 엿은 너무 질리게 먹었어요.
자, 금지어 자.
여기서 한 5년 동안 일하면서 엿만 얼마나 먹었는지 몰라.
자, 우리 금지어 정해놓고 가야 돼.
어 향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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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향 피운다.
내 이름 향 피운다. 어? 성게 춘장 안 된다.
어 성공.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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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공 안 해. 우리 지금까지 맨날 똑같은 레퍼토리 있었는데 오늘 진짜 새로운 거 가자.
자꾸 향 피운다 그래서 나 보내면 안 돼요. 오늘은 안 돼.
오늘은 난데.
포졸.
나이 많은 사투부터 하자.
이거 진짜 어려워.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시오.
이와이 라임 짠다.
춘장 안 돼?
춘장 안 돼. 성게도 안 돼. 됐어? 뭘 이렇게 오래 걸려? 자, 그럼 본 게임에 들어가기 앞서 우리 포졸이 한번 보여주시오.
도전! 여러분 하나 운 띄워주세요. 하나 둘 셋. 성스러운 얼굴. 춘스러운 얼굴.
하나, 둘, 셋.
향기나는 너 갖고 싶다. 머신 하고 머신 하고 있을게요.
오, 여러분 괜찮았죠? 네. 아, 설마 우리 사또랑 몽룡이가 이거보다 잘하겠지?
나 진짜 나, 진- 나 진짜 뿌다. 이거 진짜 왜 외워가 진짜 이거 진짜 애드립이었어.
잘했다.
진짜 뿌.
자, 그럼
꼴보기 싫어.
우리 몽룡이 준비됐어?
사또 준비됐어?
오케이, 내가 먼저 도전.
자, 하나, 둘, 셋.
성춘향을 두고 하는 이 싸움이
하나, 둘, 셋.
춘추 전국시대 같구나.
어, 다 틀렸어. 하나, 둘, 셋.
향지만 내가 이길 것이야.
하자. 대기하면 안 되겠다.
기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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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발.
부담된다.
아, 몽룡이.
어!
하나, 둘, 셋.
성춘이야.
하나, 둘, 셋.
춘춘대지 말고 이리 오너라.
하나, 둘, 셋.
향신료 듬뿍 넣은 카레 먹으러 가자.
그저, 그저 처먹을 생각만.
나가.
그저 먹을 생각만.
나가.
왜? 카레 얼마나 맛있어?
아닐 거야?
이거는
코코 이지방이야.
너는 카레에서 끝났어.
사또가 잘했다. 박수. 이봉정 잘.
몽룡이가 잘했다. 박수. 호돌이 잘했다. 박수.
왜 편파적이냐고요, 왜? 왜 이 편파적인데, 이 사람들. 우리 둘이서 지금 주장이 주고 하는 거라고. 얘는 그냥 꼽살이라고.
엑스트라예요! 주연 배우들이야.
진짜 이놈의 인기란.
호돌은 일단 가만 있어. 넌.
알겠어.
난 그래도 이번 편은 사또가 좀 더 잘한 것 같아.
카레 싫어해? 카레 싫어해? 향신료 듬뿍 넣은 카레?
열- 애쓴 건 알겠는데 별로였어. 자, 그럼 1대1이요?
네.
그럼 마지막으로
춤.
댄스 대결? 그럼 우리 댄스 대결로 한번 끝을 내봅시다.
댄스 가자. 댄스 간다.
그냥 먹고 살기 힘들다.
쟤 또 할 거 뻔하단 말이야.
오늘은 똑같은 거 안 돼.
저거 풀고 저거 맨날 맨날 뭐 이러다가 이러고 있지.
오늘은 옆돌기 금지야.
내 장기가 그거 하나밖에 없어.
빼고 빼고.
춤춰 춤을 추라고. 어 춤을 추라는 거지 옆돌기를 하라는 게 아니잖아.
그래 이번 마지막 판은 뭐 춤이든 노래든 아니면 고백이든 아무거나 하고 싶은 걸로 보겠어. 그대들이 자신 있는. 아 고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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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백.
뭐 하는 거야? 뭐야? 뭐야 뭐야? 뭔데? 춤이야 뭐야?
아 먹고 살기 힘들다.
방금 뭐였어? 가광.
어? 우회 춤.
왜?
말이야 뭐야?
저? 뭐?
왜?
왜?
공룡아 다 벗었어?
왜?
옆돌기 왜 하면 안 돼?
한번 해봐. 얼마나 잘하는데.
그래 해봐.
하려고 벗었네 이미.
아, 이 사람들 내 옆돌기 하는 거 뭐 신기할걸? 이 몸으로 그걸 한다는 건 대단한 거야. 어, 내 하나의 장기자 특기라고. 나와봐, 잠깐 위험해. 어, 내가 어디로 돌지 몰라.
사람들 표정이 진짜 사파리 온 느낌?
건빵 건빵 줘야 될 것 같아.
근데
건빵.
나 분명히 웨이브 하는 거 보고 싶어.
웨이브 내가 배웠지. 어, 나 이러면 춤 배웠었거든요. 웨이브는 어렵잖아. 머리, 가슴, 배, 배, 머리, 가슴, 배 이렇게 움직이면 돼요. 머리, 가슴, 배. 왜? 이론상으로 맞아요. 배가 안다는 거지. 아까 한번 해보든가 웨이브.
웨이브? 웨이브 나 웨이브 제대로 해본 적이 없는데. 머리 머리 가슴 배?
머리, 머리, 가슴, 배. 배 원래 나왔다네. 배가 먼저 나온다.
너 진짜 너 왜 우리 동화에 와가지고 이 야!
나란 놈이랑.
아 진짜 어제 포졸한테 다 줘.
야 그래 네가 몽룡이 해라.
원래 내가 할라 했었는데 너 준 거야. 이제 홍춘에 골라 이제 이몽룡이랑 사또야.
이걸 어떻게 골라?
야 우리 골라도 이상해 지금.
여러분들이 판결해 주세요. 사또랑 사귀어야 된다. 박수. 이몽룡과 사귀어야 된다. 박수.
저요 좀! 동화의 결매 깨지 마!
포졸과 사귀어야 된다. 박수. 자 그럼 하나 더. 혼자 살아야 된다. 나 혼자 살아야 된다. 박수. 고마워요.
깨졌어.
나는.